김호중에게 팬들이 열광하는 강력한 매력, 그가 진짜 남자라는 별명을 얻게 된 진짜 이유가 마침내 밝혀지다. 무대 위 조명이 켜지고 관객석이 완벽한 정적에 잠기는 찰나 가수 김호중은 늘 한 박자 늦게 숨을 들이마신다. 화려한 제스처도 계산된 미소도 없지만 이상하게도 그 짧은 순간의 정적만으로 공연장은 이미 장악된다. 그가 입을 여는 순간 사람들은 직감한다. 이번 노래는 그냥 노래가 아니겠구나. 김호중이 노래를 잘 부른다는 사실은 더 이상 새로운 소식이 아니지만 그럼에도 팬들이 매번 그의 무대를 기다리는 이유는 분명하다. 그의 목소리에는 삶의 굴곡진 시간이 실려있고 그의 태도에는 도망치지 않고 버텨낸 시간들이 켜켜이 쌓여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대중은 그를 가리켜 트로트 가수라는 상투적인 호칭 대신 유독 정서가 짙은 단어를 붙인다. 바로 진짜 사나이다. 김호중의 인생사를 깊이 들여다보면 왜 이 호칭이 그를 따라다니는지 어렵지 않게 이해된다. 그의 이야기는 흔히 소비되는 연예인의 화려한 성공담과는 결이 완전히 다르다. 반짝이는 재능의 발견, 깔끔한 데뷔, 안정적인 커리어라는 공식에서 그의 삶은 벗어나 있다. 중학생 시절 루치아노 파바로티의 선율에 매료되어 성악의 길로 들어섰지만 그 선택이 곧바로 희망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다. 퇴학, 방황, 각종 소문과 오해, 그리고 스스로도 인정하는 미성숙했던 시절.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쯤에서 삶의 방향타를 놓아버리지만 그는 그렇지 않았다. 외할머니의 죽음과 함께 남겨진 똑바로 살라는 한마디는 단순한 유언이 아니라 그의 삶을 완전히 재조립하는 강력한 명령이 됐다. 김호중은 과거의 잘못을 지우려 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그 모든 것을 인정했고 끊어낼 것은 단호히 끊어냈으며 음악이라는 결과물로 자신의 인생을 다시 쌓아 올렸다. 이 과정이야말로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진짜 사나이의 조건에 정확히 맞닿아 있다. 과거를 부인하지 않고 현재의 결과로 책임지는 태도, 그것이 바로 그를 향한 신뢰의 첫 번째 기반이다. 그가 진짜 사나이로 불리는 두 번째 이유는 늘 가장 편하고 쉬운 길을 피해왔다는 점이다. 성악 전공자로서 그는 이미 클래식 무대라는 검증되고 안전한 울타리가 있었다. 그 무대에서만 활동해도 충분히 존중받을 수 있었다. 그러나 그는 대중에게 가장 날것인 장르 트로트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그 방식조차 온순하지 않았다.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는 공개적인 심판대 위에 스스로를 던졌고 매회차 탈락의 위험, 익숙하지 않은 리듬과 발성의 충돌 속으로 몸을 던졌다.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김호중은 때때로 이질적인 존재였다. 성악과 트로트 사이의 발성은 어떤 순간에는 장점이었고 또 어떤 순간에는 약점으로 지적되기도 했다. 그러나 그는 그 비판을 회피하지 않았다. 변명도 하지 않았고 억지로 대중 취향에 맞추려 굴복하지도 않았다. 대신 자신의 방식으로 묵묵히 버텨냈다. 그리고 논란 속에 사위라는 결과가 나왔을 때 아이러니컬하게도 그의 팬덤은 그 순간부터 거대한 결속력을 갖기 시작했다. 점수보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태도를 중요하게 본 이들이 많았기 때문이다. 억울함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무대 위에서 끝까지 자신의 목소리를 밀어붙이는 남자. 사람들은 그 모습에서 경쟁에 강한 남자가 아니라 삶 앞에서 물러서지 않는 남자를 발견했다. 김호중을 특별하게 만드는 세 번째 요소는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그의 성향이다. 설명이 빠르고 해명이 빠른 것이 미덕이 된 시대에 그는 유독 느리다. 논란이 생겨도 장황한 입장문을 내기보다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무대로 돌아온다. 대신 그 시간 동안 쌓이는 것은 행동이다. 과하지 않은 기부, 꾸준한 사회적 실천, 팬을 대하는 진심 어린 태도, 공연에서의 절대적인 집중력, 이 모든 것은 대중에게 직접 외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전달된다. 그래서 김호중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를 넘어 믿을 수 있는 사람, 신뢰할 수 있는 인물이라고 표현한다. 그의 기부가 단순한 미담으로 소비되기보다 하나의 생활 태도로 받아들여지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누군가는 보여주기 위해 선행을 선택하지만 김호중은 그것을 생활처럼 꾸준히 이어간다. 팬들은 그 진정성을 느끼고 그래서 더 깊게 그에게 머무른다. 물론 결정적인 이유는 결국 그의 목소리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음역이나 성량의 문제가 아니다. 김호중의 노래에는 늘 겪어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특유의 온도가 묻어있다. 천상재회를 부를 때도, 내순 도르마를 부를 때도 그의 목소리는 완벽한 기술 위에 불완전한 인간의 감정을 얹는다. 그 순간 관객들은 노래를 듣는다기보다 그가 살아온 시간을 함께 건너가는 경험을 한다. 그래서 그의 공연장에는 눈물을 흘리는 중장년 관객과 인생의 전환점에 서 있는 사람들이 유독 많다. 잘 부른 노래는 감탄을 부르지만 사연이 들리는 노래는 위로가 된다. 김호중은 바로 후자의 영역에 서 있다. 그는 노래로 감동을 선물하기보다 노래 안에서 함께 아파하고 버텨주는 공감을 형성한다. 이 공감의 밀도가 팬덤을 그토록 단단하게 만든다. 흥미로운 점은 김호중이 결코 완벽한 남자의 이미지로 소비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춤은 그의 약점이고 예능에서는 느릿하며 디지털 기기 앞에서는 헤매는 모습도 종종 보인다. 말투는 투박하고 표현은 직선적이다. 그런데 바로 이 인간적인 지점에서 팬들의 애정은 더 깊어진다. 그는 멀리서 우러러보기만 해야 할 스타라기보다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싶은 사람처럼 느껴진다. 넘어졌던 시간, 서툴렀던 순간을 숨기지 않았기에 현재의 성취도 과장되지 않는다. 사람들은 그런 솔직한 인물에게 기꺼이 자신의 시간과 마음을 투자한다. 결국 진짜 사나이라는 단어는 김호중 앞에서 새롭게 정의된다. 그것은 과시적인 강함도 공격적인 남성도 아니다. 도망치지 않는 태도, 책임지는 선택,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 그리고 무대와 사람 앞에서 끝까지 버티는 힘이다. 김호중의 팬들은 그를 설명할 때 외모나 기록보다 먼저 이렇게 말한다. 멋있어서가 아니라 믿을 수 있어서 좋아한다고. 수많은 가수가 지나가는 시대에 김호중이 유독 오래 대중의 마음속에 남는 이유, 사람들이 그에게 사나이라는 단어를 아끼지 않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다. 그는 노래로 증명하고 삶으로 대중을 설득해왔다. 그리고 그 과정 자체가 지금의 팬들을 열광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이유다. 그렇게 김호중은 어느새 한 사람의 가수를 넘어 하나의 상징이 되어 가고 있다. 유행처럼 소비되고 빠르게 교체되는 무대의 얼굴들 사이에서 그는 묘하게 느리다. 그러나 바로 그 느림이 그를 오래 남게 만든다. 사람들은 김호중에게서 지금 잘 나가는 스타의 냄새보다 쉽게 사라지지 않을 사람의 기운을 감지한다. 그의 무대를 본 이들이 공연이 끝난 뒤에도 오래 자리를 뜨지 못하는 이유 역시 여기에 있다. 노래가 끝났는데도 이야기는 끝나지 않은 느낌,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고 나온 듯한 깊은 여운이 남는다. 앞으로 어떤 장르를 선택하든 어떤 무대에서든 변하지 않을 그의 본질은 분명하다. 그것은 실력보다 앞서는 태도다. 김호중은 늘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노래가 먼저 말하게 두고 무대의 중심에 있으면서도 그의 시선은 항상 사람을 향해 있다. 팬을 대하는 순간에도 과장된 표현이나 계산된 말은 없다. 짧은 인사 잠깐의 눈맞춤, 무심한 듯 이어지는 행동 속에서 사람들은 설명 없이 전해지는 진심을 느낀다. 그의 팬덤은 단순한 지지가 아니라 함께 시간을 건너온 관계가 된다. 힘든 순간을 같이 버텼고 침묵의 시간을 함께 지나왔으며 앞으로의 선택 또한 믿고 지켜보겠다는 마음이다. 김호중이 무엇을 하느냐보다 사람들이 더 주목하는 것은 그 순간에도 변하지 않을 그의 태도다. 그 믿음이 그를 오래 응원하게 만드는 가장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이유다. 어쩌면 김호중의 가장 큰 강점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점일지도 모른다. 그는 여전히 변화하고 있고 여전히 배우고 있으며 여전히 흔들린다. 그러나 그 흔들림 앞에서도 뒤로 물러서지 않는다는 확신이 관객에게 전달되는 순간 사람들은 더 이상 노래의 완성도만을 평가하지 않는다. 대신 그가 다음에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어떤 선택을 할지에 더 큰 관심을 갖게 된다. 그래서 김호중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진행형 서사가 된다. 오늘의 김호중은 어제보다 단단해졌고 내일의 김호중은 또 다른 깊이를 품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과정을 끝까지 지켜보며 이렇게 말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이 남자를 응원한다. 이 기사의 핵심은 김호중의 진정성 있는 태도, 책임감, 그리고 과거를 극복하고 현재를 쌓아 올리는 과정에 있으며 이러한 점들이 그를 진짜 사나이라는 상징으로 만들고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준다는 것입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과거의 실수나 부족했던 점들을 철저히 숨기고 현재의 완벽한 이미지만을 대중에게 보여주려 노력합니다. 그러나 김호중의 서사는 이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궤도를 따릅니다. 그는 스스로 미성숙했다고 인정한 시절의 경험들을 숨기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련과 방황의 시간들을 자신의 목소리에 고스란히 녹여냅니다. 퇴약과 방황, 각종 소문과 오해 속에서 인생이 방향을 잃을 뻔했던 그 순간들까지도 그의 음악적 자양분이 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실제로 살아온 삶이 실려 있으며 그의 태도에는 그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도망치지 않고 버텨낸 시간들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그의 존재를 특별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는 과거를 단순히 지우려 하지 않았고 대신 그 모든 것을 인정하고 잘못된 부분은 단호하게 끊어내었으며 오직 음악이라는 수단으로 자신의 삶을 다시 견고하게 쌓아 올렸습니다. 이처럼 과거를 부인하지 않고 그 결과에 대해 현재의 태도와 성과로 책임지려는 모습은 대중에게 강력한 솔직함과 흔들리지 않는 신뢰감을 전달합니다. 사람들은 완벽한 사람에게는 잠시 감탄하지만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는 사람에게는 진정한 공감을 느끼고 지속적인 지지를 보내게 됩니다. 김호중의 팬덤이 그를 단순한 좋아하는 가수를 넘어 신뢰할 수 있는 인물이라는 확고한 인식을 형성하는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악 전공자라는 배경을 가진 김호중에게는 이미 검증된 안정적인 길이 있었습니다. 클래식 무대에서 활동하며 전문가로서 충분히 존중받는 길을 걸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의도적으로 가장 대중적이고 때로는 가장 치열하며 날것의 감정이 필요한 트로트라는 장르를 선택했습니다. 이는 그가 진짜 사나이로 불리는 두 번째 이유, 즉 늘 가장 편안하고 쉬운 길을 피해왔다는 사실을 여실히 증명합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는 공개적인 심판대는 그에게 익숙한 환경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도전의 영역이었습니다. 성악 발성이 트로트라는 장르와 충돌하며 때로는 장점으로 때로는 약점으로 지적받는 논란의 중심에서도 그는 비판을 회피하거나 억지로 대중의 취향에 자신을 맞추려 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의 고유한 방법과 소신으로 그 모든 것을 버텨냈습니다. 논란 속에서도 자신의 목소리를 무대 위에서 끝까지 밀어붙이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경쟁에서의 강함이 아니라 삶의 무게 앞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는 강인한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점수나 결과보다는 그의 이러한 태도를 중요하게 여긴 팬들이 그 순간부터 거대한 집단으로 결속되기 시작한 것은 그가 선택한 험난한 길이 역설적으로 그의 진정성과 뚝심을 가장 명확하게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김호중이 유독 느리다는 점은 빠르게 변화하는 이 시대에 오히려 주목할 만한 미덕으로 작용합니다. 설명과 즉각적인 해명이 당연시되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 그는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성향을 굳건히 지킵니다. 어떤 논란이나 이슈가 발생하더라도 장황한 입장문을 발표하기보다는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곧바로 무대로 돌아와 결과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침묵과 숙고의 시간 동안 쌓이는 것은 일관된 행동과 실천입니다. 과장되지 않은 꾸준한 기부 활동, 일상 속에서 이어지는 사회적 실천, 팬들을 대하는 진심이 담긴 한결같은 태도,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집중력, 이 모든 것들은 대중에게 직접적으로 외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의 진심을 전달합니다. 그의 기부 활동이 단순한 미담으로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확고한 태도의 일부로 받아들여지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보여주기 위한 일회성 선행이 아니라 마치 생활의 일부처럼 지속하는 그의 진정성 있는 실천이야말로 팬들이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확신하는 가장 단단한 기반이 됩니다. 이처럼 시간이 축적되어 형성된 신뢰가 김호중 팬덤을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김호중을 특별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요소는 그가 결코 완벽한 존재의 이미지로 소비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춤에는 약점을 보이고 예능에서는 종종 느릿하며 디지털 기기 앞에서 헤매는 모습까지 숨기지 않습니다. 그의 말투는 투박하고 표현 방식은 직선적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 지점에서 팬들의 애정은 더욱 깊어집니다. 그는 멀리서 올려다보아야 하는 신비로운 스타라기보다는 가까이에서 그의 성장을 지켜보고 싶은 인간적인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과거에 넘어졌던 시간들과 서툴렀던 순간들을 기꺼이 드러냈기에 현재의 성취 또한 과장되거나 포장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진솔한 인간적인 모습에 깊이 공감하고 기꺼이 자신의 시간과 애정을 투자합니다. 결국 진짜 사나이라는 단어는 김호중이라는 인물 앞에서 새로운 의미로 다시 정의됩니다. 그것은 허세를 부리는 강함도 공격적인 남성성도 아닙니다. 도망치지 않고 끝까지 책임지는 태도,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 그리고 무대와 청중 앞에서 어떤 상황에도 굴하지 않고 버텨내는 내면의 힘입니다. 그의 팬들이 그를 설명할 때 외모나 기록보다 믿을 수 있어서 좋아한다고 말하는 것은 그 모든 것을 함축합니다. 수많은 가수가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시대에 김호중이 유독 오래도록 대중의 마음속에 남을 수 있는 이유, 사람들이 그에게 진짜 사나이라는 단어를 아끼지 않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노래로 실력을 증명했고 자신의 삶의 태도로 그 실력보다 앞서는 진심을 대중에게 설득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자체가 지금의 팬들을 열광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하고 조용한 이유입니다. 김호중을 믿을 수 있는 인물로 만드는 세 번째 요소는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성향입니다. 해명이 빠르고 장황한 입장문이 미덕이 된 시대에 그는 논란이 생겨도 느리게 반응합니다. 하지만 그 침묵의 시간 동안 쌓이는 것은 행동입니다. 과하지 않은 기부, 꾸준한 사회적 실천, 팬들을 대하는 진정성 있는 태도, 그리고 공연에서의 압도적인 집중력은 말로 외치지 않아도 대중에게 자연스럽게 전달됩니다. 그의 팬들이 그를 좋아하는 가수를 넘어 신뢰할 수 있는 인물로 인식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으며, 그의 선행이 일회성 미담이 아닌 생활처럼 느껴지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궁극적인 힘은 목소리에서 나오지만 그것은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김호중의 노래에는 인생의 굴곡을 겪어본 사람 특유의 별표 별표 온도, 별표 별표가 묻어 있습니다.
완벽한 기술 위에 불완전하지만 진솔한 감정을 얻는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로 하여금 노래를 듣는다기보다 그가 살아온 시간을 함께 건너가는 듯한 깊은 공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의 공연장에 유독 눈물을 흘리는 중장년 관객과 인생의 전환점에 선 사람들이 많은 것은 잘 부른 노래가 감탄을 부를 때 사연이 들리는 노래는 위로가 된다는 진리를 증명합니다. 김호중은 노래로 감동을 선물하는 대신 노래 안에서 관객과 함께 아파하고 버텨주는 공감의 밀도를 만들어내며 팬덤을 단단하게 결속시킵니다. 그는 결코 완벽한 남자의 이미지로 소비되지 않습니다. 춤은 약하고 예능에서는 느릿하며 디지털 기기 앞에서는 헤매는 투박하고 직선적인 모습이 오히려 팬들의 애정을 깊게 만듭니다. 멀리서 우러러보는 스타가 아니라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싶은 사람처럼 느껴지게 하는 이 별표 별표 불완전함의 매력 별표 별표는 그의 현재의 성취를 과장되지 않게 만들고 대중이 기꺼이 시간을 투자하고 싶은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결국 김호중 앞에서 진짜 사나이라는 단어는 과시적인 강함이나 공격적인 남성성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도망치지 않는 태도, 결과에 책임지는 선택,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실천력, 그리고 무대와 사람 앞에서 끝까지 버티는 힘으로 새롭게 정의됩니다. 수많은 가수가 빠르게 지나가는 시대에 김호중이 유독 오래 남는 이유는 그가 노래로 증명하고 삶으로 설득해왔기 때문이며 팬들이 그를 멋있어서가 아니라 믿을 수 있어서 좋아한다는 사실이 이를 가장 강력하게 뒷받침합니다. 그는 이미 한 사람의 가수를 넘어 유행처럼 소비되는 무대 얼굴들 사이에서 쉽게 사라지지 않을 별표 별표 사람의 기운 별표 별표를 풍기는 하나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가장 큰 강점은 어쩌면 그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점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여전히 변화하고 배우며 흔들리지만 그 흔들림 앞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는 확신을 관객에게 전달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노래의 완성도만을 평가하지 않고 그가 다음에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어떤 선택을 할지에 더 큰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김호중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의 삶이 담긴 하나의 진행형 서사가 되며 관객들은 그 과정을 끝까지 지켜보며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변하지 않는 믿음이 김호중을 오래도록 지탱하는 가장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힘입니다.